해리 탄다. 해리 단독샷.
공격이 뭐야?
단독? 혼자 찍는다 이거.
아,
하연아 끝. 친구, 친구 타고 싶어하는 것 같은데. 하연아, 니 한 번 탔잖아.
언제? 다시 몇 번.
어? 아, 그래? 아, 그래? 하연이 맞아? 양, 하연이 양보하는 거 맞아? 해리 왜? 나오기 싫어? 도망간다. 해리 도망간다.
아빠, 나도 해줘.
해리 도망간다. <laughs>
나도 해줘.
하연이 양보하면 내가 찍어줄게.
아, 이거 한 번만 타고.
알았어. 열 번 만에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. 저 해리. <laughs> 여덟,
여덟. 아,
아홉, 열, 끝. 하연이 수도.
한 번만.
이 친구 기다리는데, 하연아.
해가 기다리는 거.
아니야, 친구 이제 타야지.
난 가까이 와봐.
양보하는 하연이 내가 아이스크림 사줄게.
아!
수도, 빨래, 내려. 어.
가자.
아, 진짜야.
아?
진짜야.
가짜지?
아, 진짜야. 아빠 거짓말하는 거 봤어?
진짜지? 어.
아유, 내가, 내가 거지야?
어, 어디야?
아니야.
<laughs>
잘했다. 해리 이따 보여줄까? 찍은 거 보여줘? 해리, 잘했어. 최고. 최고, 최고.
아이스크림 사러 가자.
자, 둘이 시소 사봐. 시소 타러 가자, 이제. 가자. 시소 타러 가자. <laughs> 쿵딱. 자, 떡을, 떡을 만들자.
내가 해줄게.
쿵떡 해봐. 시, 둘, 시, 쿵떡.
<laughs>
쿵떡, 쿵떡, 쿵떡. 어, 해리 점프 되는데? 해리가 더 날씬한 것 같아, 하연아. 맞아? 하연이 뭐하게?
나는 달라.
<laughs> 발로. 야야야야야야. 해리 봐라.
해.
어? 점프하는 거야, 점프? 점프, 점프.
내가 해줄게. 헛, 헛.
헛, 헛. 그렇게 하면 안 되지. 헛, 헛.
응. 가자.
하연아, 네가 무서워서 <laughs> 해리가 공중부양하고 있는데? <laughs>
아, 이것 좀 찍어주세요.
어딘가 물 찍어줄까요? 어이구, 어이구, 깜짝이야.
하나, 둘, 하나, 둘, 셋.
이게 뭐, 도대체 이게 뭐 하는 거야? 해리도 따라한다, 해리도.
하나, 둘, 하나, 둘, 셋, 넷.
여기 아마 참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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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 숲속 놀이터 가자.
어? 속, 아니, 아니, 숲속 안 돼.
왜?
숲속? 숲속 갈까?
숙소가는데.
잠깐, 잠깐, 잠깐만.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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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같이 가자. 기다려봐. 자, 여기서 일단 여기서 안녕 해줘.
안녕.
안녕, 해리도 안녕.
안녕. <laughs>
<laughs> 여기는 너희들이 말하는 숲속 놀이터다, 숲속 놀이터.
숲속 놀이터인데 위에는 너무 더워.
숲속 놀이터. 한 멤버가 한 명 더 추가됐어. 하연이의, 하연이의 단짝 친구, 정다연이.
우리 당장 친구 아니에요.
근데 아니야.
발.
단짝? 단짝 친구 아니에요.
네, 아니에요.
수요일날 키즈 카페에서 둘이 치고받고 싸웠다고 다 들었어요. <laughs> 맞아요.
자, 여기에서 점프할 수 있어요.
우와.
야, 그럼 저 지붕 위에서 점프할 수 있냐?
우와. 아,
지붕 위에 한다. 위에서 점프할 수 있는데.
안 돼, 안 돼, 안 돼.
있어?
그러지 마, 얘들아. 아무리,
여기에서 점프할 수 있어?
아무리 욕심이 많더라도 점프하면 안 돼.
아니에요, 우리가 할 수 있어요.
하나, 둘.
박하연은 못 올라가는데?
올라갈 수 있어요. 이거 우리 최고다. 우리 여기 올라간 적, 우리 여기에서 막 올라갔다가 내려왔다가 그랬어요.
헉, 진짜?
네.
그래도 원숭이도 나무에서 떨어진, 떨어진다고.
위에도 우리 오빠 올라가요. 전 이건 이렇게 될 수 있어요.
헉, 조심해, 조심해. 다쳐. 얼굴 조심해, 얼굴.
아빠 엉덩이야.
우리 사촌동생이랑 하얀 사촌동생이 놀았는데 사이좋게 어제 그때 사이좋게
아. 진짜? 아, 하연이 사촌 동생이면은 석양이, 우와.
사과도 안 사과도 안 하고 우리 화했어요.
맞아, 미안하다. 맞아. 그냥 말로 안 하고 여기 다현아, 하연아 이렇게 해서 부른 다음에 그냥 같이 놀자 이렇게 한 다음에 그냥 그냥 놀았어, 그치?
아, 석영이랑 그치?
응.
근데 석영이 아 저기 방방 있는지도 우리 모르고 우리 같이 놀고 있었잖아, 그치? 모래 모래.
진짜. 야, 그 사이에 해리는 이 다리를 건너 넘었네. 어, 이제 해리도 잘 노네, 이제 여기서.
헤이 원래부터 잘 놀았습니다.
아, 그랬어요? 와, 이게 이제 너네들 나이에 놀 수 있는 공간이 됐구나.
우리 옛날, 저는 옛날부터 알고 있었어요.
아, 진짜?
응. 하연이 몇 살부터 알았어요?
아니, 한 살 때부터. <laughs> 한 살 때부터 알았는데 놀 수는 없었지.
응. 언니가 하는 것만 보고 있어.
언니도 못했어.
호랑이 왔어?
어?
어, 안녕하세요.
호랑아! 근데 우리 엄마 무서워.
네.